김현수의 사연 있는 연수. 안녕하세요. 사연 있는 연수의 연디제이 김현수 선생님입니다. 음, 오늘은 벌써 네 번째 우리가 영상으로 만나보고 있는데요. 오늘 사연을 주신 친구는, 어, 일 학년 칠 반의 어, 듬직한 거의 맏형이죠. 음, 조용욱 학생이 보내준 사연 같이 읽어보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천이십 년도가 끝나가고 있어요. 원래 같았으면은 학교가 끝난 뒤에 친구들과 함께 농구공을 통통 튀기며 드리블과 멋진 슛을 쏘고 있었을 텐데요.
나는 누구지?
저기요! 저기요!
뭐라고? 내 이름이 뭐라고?
연수쌤! 연수쌤!
그래, 내 이름은 김현수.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선생님, 선생님의 전성기는 언젠가요? 전 지금입니다.
여기요! 여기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웃!
난 절대 지지 않아!
어? 안 나가? 뿌린다? 뿌린다?
죄송합니다. 근데 저희 혹시 서로 아는 사이인가요? 이상하게 낯이 익네. 안녕히 계세요.
어이구, 쟤는 지 애미 애비도 몰라봐. 내가 네 애미 아이가. 응?
아휴, 이놈의 코로나는 언제 끝나는지 영 모르겠어요. 그런 아쉬운 마음을 엔비에이 플레이오프로 채워가고 있어요. 어, 전 댈러스 팬인데 댈러스가 일 라운드 탈락해버려서 볼 때마다 짜증이 나기도 하지만 이번 결승은, 어, 르브론의 마이애미 히트와 버틀러의 엘에이 레이커스가 가게 될 것 같아요.
과연 누가 이길지 궁금합니다. 신청곡은 없습니다 하면서 보내주셨는데요. 사실 영욱이가 보내준 사연이 조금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미 엔비에이, 어, 시즌 진행이 얼마만큼 더 많이 지냈, 지나갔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소개됐을 때는요. 음, 약간의 변명을 하자면은 선생님이 사실은 여러분들 일 학년 학생들 기준으로 온라인 수업이 장기화되다 보니까 실제 선생님들이랑 만나서 얘기하고 뭐 이렇게 좀 더 교류하는 시간이 어, 좀 없을 것 같아서 이 시간을 빌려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이야기, 뭐 근황 그런 거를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하려고 이 영상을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음, 선생님이 사실은 하고 그 다음에 맡고 있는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영상을 좀 주기적으로 자주 올렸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늦어진 것 같아요. 음, 일단 조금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어서 빨리 아마 남학생들이 올해 더 여학생들보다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더 많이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돼요. 우리 남학생들은 <clears throat> 남자라는 어, 생명체는 확실히 무언가 좀 움직이고 움직임을 통해서 <clears throat> 좀 그 땀도 좀 흘리고 에너지를 좀 낭비, 어, 낭비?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스포츠 같은 경우 많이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요 안에서 얼마나 좀 많이 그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고 좀 많이 힘들겠어요. 발산하지 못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코로나 일 단계로 조금 격화돼서, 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랑 학교에서 조금 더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시간 안에서 특히 체육 시간이랑 스포츠 시간에 여러분들이 무언가 더 많이 활동하고 같이 친구들이랑도 음, 직접적으로 몸 닦고 하는 그런 운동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기구나 공 같은 걸 이용해서 좀 많이 그렇게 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 가도록 할게요. 어, 우리 반의 까불이죠? 정말 조용한데 선생님 없는 데에서는 아주 까불까불거리고 이뻐 죽겠는 이재복 학생이 보내줬습니다. 음, 제복이의 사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학교 활동도 못하고 여러 가지를 하지 못하게 되어서 너무 힘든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빨리 지나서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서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활동도 많이 하고 싶어지네요. 코로나 잘 극복하고 모두 파이팅 합시다! 하면서, 어, 신청곡은 아마 빨리 봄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복이가 신청해 준 것 같아요. 음, 방탄소년단의 봄날 신청해 줬는데요. 아, 이와 비슷한 사연은 우리가 많이 읽었어요. 그쵸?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우리가 미처 소중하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일상의 소중함을 여러분들이 아마 정말 뼈저리게, 어, 인생 살면서 아마 드물 거예요. 드물어야 되고요. 그쵸? 올해 이천이십 년도가 아마 그런 의미로는 좀 특별하지만, 어, 그런 특별한 <laughs> 시기가 빨리 좀 지나갔으면 좋겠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봄날에 우리 반 학생들을 포함해서 선생님이 지도하고 있는 학생들 전부를 한 명 한 명 정말 좀 예쁜 벚꽃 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못 찍어준 게 평생 좀 많이 올해는 너무 더 많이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항상 사진 찍어놓으면 예쁘게 조금 사진전 같은 것도 했었는데 그걸 못하게 된 것 같아서 많이 아쉽고요. 우리 내년도 봄날에는 더 반갑고 따뜻하게 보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재복이가 신청해준 비티에스의 봄날, 어, 이 영상 바로 이어서는 아니지만 선생님이 링크로 뮤비 연결해 줄 테니까 즐기면서 점심시간 혹은 오후 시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지 마요.